백오십팔 일차 오늘 모빌리티가 향상되는 전신운동 딱 세 가지 가볼 겁니다. 오늘은 조금 덜 빡세어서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이드로 pulse squat를 갈 거예요. 그리고 번갈아 가면서 양쪽 바로 실시할 겁니다. 그래서 펄스로 가는 거기 때문에 하나, 둘 하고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반대쪽. 양쪽에 한 번이고 총 열 번을 해줍니다. 이 운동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상황은 엉덩이가 뒤로 쭉 힌지 동작으로 빠져줘야 돼요. 그리고 무릎은 두 번째 발가락을 향해서 동시선상에 이렇게 위치해 있어야 됩니다. 사이드 스쿼트를 한다고 해서 상체가 과하게 이렇게 숙여지지 않고 아랫배 단단하게 조여준 상태에서 가슴은 들어주려고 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반대쪽 내전근, 안쪽 햄스트링이 쫙 열리게 됩니다. 골반도 점점 열릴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저도 정말 오랜만에 kneeling, 무릎을 대고 푸시업을 해줬습니다. 푸시업이 안 되는 여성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정자세로 제가 kneeling으로 한번 보여드렸어요. 요 자세 숙지하시고 kneeling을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Kneeling 푸시업도 정확하게 하면 정말 자극이 잘 오고 오히려 코어에 더 집중을 할 수 있더라고요. 아랫배를 단단하게 조이고 이때 허리가 과하게 꺾이거나 말리거나 하지 않고 코어는 이 자세만으로도 덜덜덜 긴장되어 있는 상태예요. 팔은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갔다가 미는 거에 집중을 해볼 거예요. 민다는 느낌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개수는 열다섯 개를 해줬습니다. 다음 bent over 자세에서 Y raise 열 번이에요. Y raise 제가 자주 해주는 동작이죠. 그래서 우리 힌지 동작 만든 상태에서 코어 단단하게 조여놓고 귀 어깨 멀어진 상태에서 열 개. 열 개 끝나면 그 다음에 T raise로 그대로 옆으로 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날개, 쭉지, 견갑대 주변 모빌리티 확보에도 좋습니다. T로 열 번을 하고 그 다음 마지막이 bent over row. 맨몸이지만 등에 시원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Row는 끝까지 쭉 당겨줄 거예요. 깔끔하게 열 개. 그래서 총 삼십 번을 해준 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한 세트였고 두 번째 사이드를 보여드릴게요. Side pulse squat입니다. 하나, 둘 하고 올라오고 올라올 때 뒤꿈치로 꾹 눌러서 엉덩이에 힘이 와야 됩니다. 이거 할 때 앞벅지에만 힘이 온다는 뜻은 힌지가 아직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힙 모빌리티를 아주 많이 해주시고 엉덩이가 조금 열리게 힙이 열린 상태에서 요 운동 해주시면 굉장히 시원하면서 효율적인 운동이에요. 엉덩이 타겟팅에도 좋습니다. 양쪽이 한 번이고 펄스로 왔다 갔다 해서 총 열 번. 호흡은 올라왔을 때 후, 올라왔을 때 후 이렇게 해줄 거예요. 상지 무너지지 않게 각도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가슴이에요. Kneeling으로 푸시업을 합니다. 어깨보다 조금 넓게 잡고 이때 손목이 내 어깨보다 살짝 더 뒤에 있을수록 가슴에 타겟팅을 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손은 내 가슴 바로 옆에 위치한다고 보면 좋습니다. 그리고 내려갈 때 승모근이 또 같이 승천하지 않도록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그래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고 배에 힘을 주고 미는 거예요. 푸시업은 말 그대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 바닥을 민다는 느낌을 꼭 기억을 해주세요. 할 수 있는 만큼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bent over에서 또 코어 활성화 할 거예요. Y, thumbs up 따봉 자세를 이렇게 해놓고 하면 조금 더 견갑대 하부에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열 개를 이렇게 해줄 거예요. 올릴 때마다 호흡도 후, 짧고 굵게 후 해주면 좋아요. 계속 코어를 활성화시킬 수 있거든요. 끝나면 T. T-raise 할 때는 새끼손가락이 천장을 향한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우리 후면 삼각근까지 같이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얘도 열 번을 해줄 거고, 그게 끝나면 로우로 완전하게 견갑대를 끝까지 수축을 할 거예요. 이때 아랫배 힘 절대 풀리면 안 돼요. 개미허리처럼 납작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 오케이. 이렇게 해서 간단히 이 세트가 끝이 났고 마지막 삼 세트 갑니다. Side pulse squat 번갈아 가면서 운동되지 않는 반대다리도 늘어나면서 사실 계속 운동이 되고 있는 겁니다. Working leg은 그쵸, 굽어지는 다리이긴 하지만 반대다리는 지지를 하면서 햄스트링 안쪽 내전근이 활짝 열리게 돼요. 그래서 골반 모빌리티 확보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남성분들 요거 모빌리티 안 나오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골반이 뻣뻣하고 햄스트링이 타이트해서 그럴수록 이거 꼭 운동 전에 할 수 있는 웜업으로도 아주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꼭 웜업 루틴에 끼워서 한번 꼭 해보세요. 그리고 뒤꿈치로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고요.
자, kneeling push-up. 오랜만에 kneeling push-up 하니까 굉장히 느낌이 좋더라고요. 되게 더 집중을 잘 할 수 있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아랫배 힘이 더 잘 들어갔습니다. 적정하게. 너무 떨리지 않고. 그래서 푸시업 충분한 가동 범위로 내려갔다가 손으로 눌러서 올라오는 거. 이때 올라왔을 때 날개 쭉찍, 견갑 사이가 이렇게 푹 파이지 않도록 끝까지 밀어줘야 돼요. 그렇죠? 끝까지 밀어주는 게 포인트. 그래서 밀어서 우리 전거근이라는 근육까지 끝까지 활성화 시킬 거예요. 마지막 밀고 후. 오케이. 그리고 bent over 시리즈 갑니다. 삼십 개예요. 자, Y 열 개 따봉 자세 만들고 Y raise를 하지만 귀랑 어깨는 계속 멀어진 상태에서 견갑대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느낌이에요. 요거 열 번. 저 끝나면 바로 T로 연결. 이때는 새끼손가락이 하늘을 향한다 라는 느낌으로 정확하게 그대로 옆으로 들어 올립니다. 이때 몸통 체간 변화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 row. 아랫배는 계속 납작. 이게 코어를 계속 쓰고 있는 겁니다. 하면서 내 코어 플러스 버티는 엉덩이, 그 다음에 햄스트링도 굉장히 많이 힘이 들어갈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 백오십팔 일차 모빌리티도 향상되는 전신운동 같이 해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